아, 오늘 굉장히 기쁜 날입니다. 아, 여러분 제가 굉장히 기뻐요. <laughs> 아, 진짜 기쁩니다. 아, <laughs> 왜 기쁘냐? 아, 여러분 아, 궁금하죠? 예, 집을 지어서 참 기쁩니다. 예, 진짜 여러분 그 집에 예, 또 적당한 가구를 내가 손수 만들어서 또 이렇게 딱 비치를 해놓으니까 아, 집이 굉장히 멋있는 거예요. 아, 또 내 집뿐만 아니라 <laughs> 우리 아이들 집도 우리 집사님 집까지도 내가 예, 또 이렇게 예, 해주니까 참 좋고, 어, 지난해에는 우리 조카 집도 제가 소개를 해서 집을 어, 멋있게 리모델링을 하는데 예, 제가 도와주고 또 일부 여러 가지 도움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집 짓는 거 좋, 여러분 좋지요? 여러분, 여러분 집 있습니까? 예. <laughs> 여러분, 아, 저도 집이, 집이 있습니다. 이 땅에도 집이 있고, 예, 또 저, 저 하늘나라에도 집이 있습니다. 자, 오늘 이게 사람의 집, 하나님의 집, 그리고 교회라는 제목으로 저희가 말씀을 나눌 건데요. 여러분, 집이 굉장히 중요한데 오늘 우리가 이제 야곱 이야기에 이제 집이 나오는데요. 여러분, 집이, 집이라면은, 아, 우리 이제 교회를, 우리 교회, 교회라가, 교회는 뭐예요? 믿는 자들의 모임 그러잖아요. 이제 어셈블리 그러는데, 여러분, 그 히브리어로 집이 뭐냐? 베이트예요, 베이트. 회당은 뭐죠? 회당? 모이는 당. <laughs> 모이는 장소를 회당이라 그러는데, 히브리어로 회당을 뭐라 하느냐? בית כנסת 그래요. 어, 베이트는 집이고 크네세트는 뭐냐면은 모이다. 그러니까 똑같아요. 아, 크네셋. 이 크네셋 이 말은 영어로 뭐, 아, 컨벤션 이렇게 이제 그 또, 어, 이게 말이 이렇게 또 이렇게, 아, 파생되기도 했는데, 자, 모이는 집입니다. 예, 여러분, 아, 지금도 우리가 우리나라의 문제가 뭐예요? 집 문제 아니에요? 아, 집값 문제인데 <laughs> 누구나 다 집을 가질 수 있고 또 공평하게 집을 가지면 참 좋은데, 집이 없는 사람들이 전세방, 월세방, 또 월세 못 내어가지고 참 힘들고, 또, 어, 이제 전세를 냈는데 전세 사기 당해서 또 불행을 겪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집이 있어야 돼요. 어, 여러분, 집을 마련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우리 젊은 사람들도 있는데, 나는, 나는 집이 없어도 살 수가 있는 줄 알았어요. 아, 뭐 그 집이 중요하냐. 이 총각들은 이제 <laughs> 그래요. 돈이 중요하지 집이 중요하냐, 이제 그렇게 생각했는데, 예, 제가 아이를 낳고부터는 이제 집을, 집이 참 중요하다라는 걸 제가 알고 참, 참 전전긍긍 많이 했습니다. 이사하느라고 늘 셋방살이 뭐 그러면서 했는데, 자, 오늘 야곱도 그랬습니다. 야곱이 아, 아버지 집에서 지내다가 아버지 그 집을 물려받으려고 했잖아요. 그 이제 물려받는 이게 잘 안 됐어. <laughs> 쫓겨났습니다. 그러니까 아, 쫓겨났는데 집이 없었죠. 근데 이제 창세기 삼십 장 우리 오늘 읽은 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야곱이 언제 이제 집을 필요하냐라는 걸 했는데 삼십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에 야곱이 라반 장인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하면서 쭉 이야기하면서 삼십 절에 뭐랬습니까? 삼십 절 예, 나는 언제 내 집을 세우겠습니까? 라고 했어요. 여러분, 아이가 있으면 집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아이 때문에 집도 꾸미고 그런데 지금 우리 이 교회도요, <laughs> 여러분 때문에 제가 꾸며난 거예요. <laughs> 어제, 어제, 어제 저녁부터 이, 저는 주말에 이제 제가 목공하다가 먼지 같은 게 있을 것 같아서 늘 교회에 이제 밀대질을 하는데, 아, 굉장히 재밌습니다. 아, 먼지를 닦아내고 또 오면은 제가 소파도 이렇게 조금 해서 조금 광을 내고 그랬는데, 어, 여러분, 집을, 집, 피, 집이 필요하다는 걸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여러분, 우리가 우리에게 갈증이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지금 우리 어머니 이제 구십 세, 이제 내년에 구십, 구십인데 음식이 맛이 없답니다. 뭘 줘도. 어. 여러분, 여러분 아직까지 여러분 음식이 맛있으면 참 좋고요. 여행할 때가 많으면 굉장히 좋은 겁니다. <laughs> 여행할 때도 없고 뭐 할 것도 없고 모을 것도 없고. 아, 요즘 제가 이제 우리 이제 넷째가 이제 집을 나가고 이제 막내 다섯째만 있는데 집이 너무 커요. 이 녀석도 이제 나중에 좀 있으면 몇 년 있으면 나갈 건데, 야, 이 집이 큰데 이게 집을 줄여야 되겠다 이런 이제 생각을 어, 하는데, 여러분, 여러분이 집에 대한 소망과 욕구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인생이 재밌는 겁니다. 자, 저, 저 보십시오. <laughs> 자, 우리 아들, 우리 아들도 저 보세요. 우리 큰 아들도 저 한번 보세요. 아, 또 눈길 한번 주세요. 예, 집이, 집이 중요합니다. 누가 살아야 돼. 예. 성경에는요, 다 집 짓는 이야기입니다. 가만히 보면요. 예.
뭐 실제적으로 집을 지었다 이런 건 없지만 집 짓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다 집, 우리가 의식주라 하잖아요. 그죠? 성경에 이제 맨 처음 뭐 나와서 창세기에 뭐라 합니까? 먹을 게 나오죠. 선악과가 나오죠. 나중에 또 하나님이 아담에게 뭘 입혀줍니까? 가죽 옷을 입혀서 지어주죠. 옷이 중요하고요. 성경에는 안 나오지만 아담이 집이 있었겠죠. 그 집에서 가인과 아벨을 키웠겠죠. 그리고 가인과 아벨이 이제 분가를 해서 나가서 각자 살다가 가인이 아벨을 죽이죠. 이렇게 이제 아담의 그 계획은 자기의 집을 가인에게 물려주고 싶었는데 이제 까미 안 되고 형제간에 칼부림이 나서 이제, 이제 죽이고 말았는데, 이런 불행들이 이 성경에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불행들을 어떻게 막을 것인가, 우리가 이 인간의 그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 본질상 살인에 대한 욕구가 있는 그런 이 인간 우리 자신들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라는, 우리의 그 포악성을 어떻게 극복하고 인생을 재미있게 살다가 이 땅에서 재미있게 집을 짓다가 그 집이 무너지면은 그 영원한 집으로 어떻게 갈 것인가라는 게, 어떤 사람은 소풍을 왔는데 집을 지으려고 소풍을 왔다. 그런데 소풍을, 소풍을 오면은 어떻게 해요? 소풍 와서 삽니까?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돌아가야 되는 그 집이 이제 필요한 거예요. 자, 오늘 어, 야곱에 대해서 보면요. 오늘 이제 아, 내 집을 언제 세우리까 이랬는데, 아, 야곱은 이 집에 대한 이야기를 아버지 아브라함을 통해서 들었던 거예요. 예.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땅을 주시고 그 땅에 집을 짓도록 복을 주셨어요. 그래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했는데, 생육하고 번성하기 위해서는 <laughs> 살 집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이 지금 이스라엘에는 그 집값이 굉장히 비싸고요. 아, 그리고 이 제가 지난 일월 달에 갔는데 숙박비도 굉장히 비쌉니다. 어제 그 히브리 저기 이스라엘의 선교사님하고 그 줌으로 같이 이제 우리가 같이 기도하고 그랬 한 이제 그랬는데, 이스라엘에 올해도 작년에도 알리야, 이 이민 다시 고향으로 돌아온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 늘 집이 없어가지고 막 이스라엘에 지난번에 가보니까 <laughs> 그랬죠, 그죠? 온 천지에 다 막 집을 짓고 있어, 집을 짓고 있어. 한, 한 해에 삼만 명 뭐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지껏 알리야 온 사람들이 얼마나 되냐니까, 아, 그 이스라엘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돌아온 사람들이 삼백만인가 이렇게 돼요. 와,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
예, 삼십만이 아니고 <laughs> 예, 예, 그래서 계속 이스라엘 인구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 어, 좀 놀라운 이야기는요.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는 전도하기도 굉장히 어렵잖아요. 신학생도 줄어들고 교회도 줄어드는데 이스라엘은요, 실제로 그, 그 메시아를 믿는 유대인, Messianic Jew라 그러죠. 그 사람들이 계속 늘어나고 신학생들도 계속 늘어나고 있다랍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예, 복음을 전하면은 어, 이게 이제 물론 정통 유대인들은 거부를 하는데, 아, 이 세속 유대인들은 어, 그걸 귀담아 듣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나라 사람들은 진짜 관심이 없는데. 아, 그래서 오히려 우리나라보다는 이게 그 이스라엘이 밭이 좋다는 거예요. 전도의 밭이 참 놀라운 일입니다. 그래서 아, 저도 아, 이스라엘로 빨리 한번 가서 살아볼까. 이제 지금 계속 히브리어를 같이 계속 공부를 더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이, 이 야곱은요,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런 이야기를 다 들으면서 그 아버지가 가졌던 그 이, 이 믿음과 그걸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전해줬던 그, 이, 그 땅이 포악하니까 하나님이 이 땅에 살지 못했던 그 하늘로 데려가, 데려갔던 에녹 이야기도 들었을 것이고, 노아가 방주를, 방주를 짓고, 어, 이 집 방주가 여러분 집이에요. 그래서 노아는 그 방주라는 집에서 살다가 어떻게 해요? 후, 후손을 낳아서 땅에, 온 땅에 됐던 거. 그래서 그 노아의 십 대손, 아담의 이십 대 손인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나서 이제 새로운 집을 지으려고 했던 게 이제 창세기 이제 십이 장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아버지 이삭을 통해서 또 그 이야기를 또 들었고, 자기도 집을 지으려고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창세기 삼십 장에서는요, 집 이야기가 나오는데, 사실은 야곱이 집을 떠나기 전에 브엘세바에서 형이, 형이 죽이려고 하니까 몰래 떠나기 전에 아버지의 그 유언을 들었어요. 아, 너 집을 지어라. 이 땅에서 여자를 택하지 말고 너 외삼촌 집에 가서 그 믿음 있는, 어, 그 아이 하나를 골라서 결혼을 해서 집을 지어라 <laughs> 그랬거든요. 그래서 가는 길에 사실은 오늘 여기서 언제 내 집을 지으리까 이랬는데 여기 집이 베이트인데요. 창세기 아, 삼십 장에 보면요. 그 앞에 우리 오늘 삼, 아, 삼십삼 장에 보면 음, 이제 아, 아, 몇 장이죠? 어, 이십, 음, 이십칠 장인가요? 이십칠 장에 보면은 뭐가 나오냐면 야곱이 아, 형의 그 형을 피해서 도망을 가다가 잠을 자는데 그 꿈, 꿈속에서 뭘 보냐 하면은 집을 봅니다. 그러니까 천사가 그 집에 하늘에 사다리를 놓고 그 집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것들을 보고 야곱은 그를 보고 뭘 했냐니까, 아, 이게 하나님의 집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거기에 있는 그 지명을 뭐라고 했냐니까 루스라는 지명인데 이름을 베델, 베트, 집이죠. 이게 베이트야, 엘, 하나님, 하나님의 집이라고 이름을 바꿨습니다. 거기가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한 십칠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아, 지난번에 제가 갔을 때 거기는 못 가봤는데, 제가 그 앞에는 가서 저 첫 번째 내 성지순례 갔을 때는 제가 우리 주연이하고 가서 봤는데 예루살렘에서 그렇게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거기서 먼저 집을 봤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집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기도했습니다. 뭐래, 뭐라고 기도했냐니까, 하나님, 나로 돌아오게 하면은 십일조를 드리겠다, 하나님의 집을 짓겠다, 이제 이런, 이런 내용의 이제 기도를 한 거예요. 근데 야곱은 그, 그 환상을 언제 봤냐니까 꿈에서 본 거예요. 꿈에서. 잠결에서 본 거예요. 아, 굉장히 여러분 가난하고 힘들 때, 내가 집이 없을 때, 여러분 혹시 집이 없는 분 있습니까? 어려운 분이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집이 없는 자들에게, 홈리스들에게 새로운 집에 대한 꿈을 주는 거예요. 집이 많은 사람들은요, 인생이 재미없어요. 부모로부터 많은 유산을 물려받아가지고 어릴 때부터 할 일이 없고 뭐 그냥 일 안 해도 되고 공부 안 해도 되고 어, 이런 사람들은 재미없습니다. 예, 저의 삶도 어, 어떻게 보면은 야곱같이 <laughs> 고생이 많던 그런 삶이었습니다. 근데 야곱은요, 집을 짓기 위한 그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야곱이 집을 짓기 위해서 자기가 일을 하는데 삼촌 라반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네 품삯을 정하라 이랬는데 뭐라고 정했냐니까 내 품삯은 내가 정하는 것도 아니고 당신이 정하는 것도 아니다. 하나님이 정하는 겁니다 라고 하면서 내가 양을 칠 때에 그 양, 양이나 염소 중에 점 있는 게 다 내게 되게 해주십시오. <laughs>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양을 치면서 이 양에게 점이 있도록 양을 키웁니다. 나중에 또 점이 있는 게 계속 많아지니까 자기 삼촌이 장인어른이 이제 점이 없는 게 니께 되라 했는데 <laughs> 그때 또 그렇게 해서 야곱이 거부가 되었다. 삽시간에 거부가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의 집을 짓는 사람한테 복을 줍니다. <laughs> 이건 제 체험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복을 줍니다. 여러분, 내가, 내가 번 돈은요, 재미없습니다. 얼마 되지 않아요. 모르겠어요. 저는, 저는 돈 벌 기술이 없어서 제가 돈 벌어 보려고 하니까 돈이 벌리지도 않고 돈, 돈 가는 구멍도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가 좋냐니까 막 내가 가진 건 나눠주고 막 이런 게 좋더라고요. 이런 게. 여러분, 지금 제가 나누고 있는 이것이 가장 좋은 거예요. 근데 오늘 이제 새로운 집을 지을 사람이, 아, <laughs> 이래서 내가 오늘 설교를 준비했는데 오늘 그 사람이 안 왔네요. <laughs> 아, 예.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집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걸 확인할 뿐이에요. 음. 그래서 야곱은요, 고향을 떠났잖아요. 아, 이제 브엘세바를 떠났잖아요. 예, 브엘세바, 아, 저기 어디야? 아, 수, 저 어디 어디야? 하란을 떠나서 다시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어, 삼십삼 장 보겠습니다. 삼십삼 장이에요. 십칠 절 보니까 여기 또 집이 나오는데 삼십삼 장 십칠 절 뭐라고 나오냐면요. 야곱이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었으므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 하였다. 예, 여기, 여기도 집이 나오죠. 여기도 집 똑같은 단어입니다. 베이트가 나오는데, 여러분, 야곱이 지은 집이 무슨 집이었어요? 숙곳이라서 숙곳. 예. 우릿간이라는 거, 우릿간. 천막이라는 거예요, 천막. 그럼 우리가 짓는 집은요, 이런 천막이나 우릿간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음. 여러분, 이 야곱의, 야곱의 그 아들들이 이제 이스라엘 민족으로 이집트에서 크게 번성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는 진짜 집을 지어라 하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를 하지요. 그래서 혼란을 거듭하다가 진짜 하나님의 집을 지으려고 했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 다윗이 그 하나님의 집을 지으려고 온갖 금붙이, 세상에 좋은 그 목재, 백향목, 제가 백향목 그 이제 <laughs> 이스라엘에서 조금 가지고 왔는데, 백향목, 그 꼭 소나무 같은데 향이 굉장히 좋고, 나무, 나무 향 때문에, 피톤치드 이런 것 때문에 이, 이 백향목에는 벌레가, 벌레가 침입을 못합니다. 그 정도로 좋은 나무인데요. 어, 이런 이제 그걸 해서 하나님의 집을, 다윗이 집 지을, 집을 짓지를 못했어요. 또 집 지을 준비만 했어요.
여러분, 다윗이 집 지을 준비만 했는데 이 집을 어떻게 지을 거냐, 이 내가 준비한 이것을 가지고 집을 짓도록 해야 되는데 걱정 근심을 하고 있었는데, 아, 자식들이 이 아버지의 그 유산을 이어받으려고 압살롬은 어떻게 해요? 동생은 동, 저 형도 죽이고 나중에는 아버지까지 죽이려고 해서 한때는 또 권좌에 있었던 거죠. 그러면 그러나 얼마 오래, 오래 가지 못하고 압살롬은 죽고, 나중에 다윗이 이 집을 지을 아들을 지명하는 그 순간에 또 한 아들, 아주 훌륭한 아들이 있는데 아도니야라는 아들이 나와가지고 내가 왕이다 이래가지고, 아, 이 아들도 아니야. 맨 마지막 남은 그 아들 솔로몬이 아버지의 뒤를 이어 집을 지었습니다. 여러분, 그 집이 어떻게 되었어요? 잠시 빛을 발할 뿐이었습니다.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 이스라엘 역사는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예. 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을 완전히 버리지는 않았어요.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고. 음. 오늘 우리로, 우리로 말할 것 같으면요, 하나님도 섬기고 세상도 섬기고 <laughs> 하나님께 기도도 하고 내 욕심대로 하고. 여러분, 그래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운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이 예레미야가 했던 기도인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그런 그, 그 자비를 주셔서 우리가 여지까지 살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아, 솔로몬의 성전이 무너지고 스룹바벨의 성전도 무너지고 엉뚱한 또 뭐야 헤롯이 집을 지었는데 이것은 그 성전이 아니에요. 예, 예. 아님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 성전에서 막 기도하다가 어떻게 해요? 결국에는 아, 디도 장군에 의해서 그 돌 위에 돌 하나도 이게 무너 다 없어지는 그런 수모를 당하고, 지금은 뭐가 뭐, 뭐만 남았습니까? 성전 벽터만 맞아, 많아 서벽이라 그러죠. 그, 거기서 뭐예요? 우리가 죄, 우리가 죄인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하고 통곡하면서 하는 통곡의 벽이라고 이름을 지어서 사실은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또 어떻게 해요? 지금도 제삼 성전을 짓겠다고 뭐 붉은 암소를 뭐, 뭐 만들고 제사장의 유전자를 만들고 뭐 이런 다 헛것이, 헛것입니다.
여러분, 유대인 중에 유대인, 유대인, 아, 말씀을 깊이 알았던 바울이 뭐라고 했습니까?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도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아, 저는요, 제가 지은 집이 무너질 거라는 걸 알고 있고 빨리 무너져야 되는 거예요. 어. 여러분, 나는 저는요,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내 고집도 그렇게 중요해. 옛날에는 막 저 고집과 자존심 엄청났는데, 아, 그거 네 고집도 뭐 하나님 꺾어주시면 뭐 또 내가 가진 욕심과 소망과 뭐 기도 제목이 있는데, 아, 이것 또한 완전치 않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일부 이루어지지 않아도 옛날같이 막 그냥 옛날에 그 이루어지지 않으면 위장병 나고 그랬는데, 또 이제는 하나님이 그런 것조차 삼키도록 해 주셨습니다. 왜냐? 영원한 집이 나에게 있는 줄 제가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고 자비와 긍휼을 주셔서 야곱처럼 우리 간을 짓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 인생이 뭐냐? 우리는 소풍인데 뭐하러 소풍하냐? 집을 짓는 거예요. 왜 집이 필요하냐? 자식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요, 집이 있고 자식이 있으면 행복한 거예요. 거기다가 먹을 것이 있고 또 우리의 거기다 또 뭐 영원한 그 집이 있으면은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집을 본 사람이 있었어요. 상징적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계시록 이십일 장에 나오죠. 우리 오늘 교독문 읽었죠. 뭐랬습니까? 아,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그래서 어린 양의 아내. 그러니까 예수님의 신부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신부를 보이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바로 이 믿는 우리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 절에 보니까 계시록 이 장, 아, 이십일 장 십일 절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여러분, 우리가 하늘나라 가서 수정이 뭐 필요하고 금이 뭐 필요하고 어, 진주, 진주가 뭐 필요하겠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것은 완벽한 집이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런 집을 예비하셨다. 여러분, 이 소망이 있으면요, 이 땅 재밌는 거예요. 어. 여러분, 우리가 이 집에 이르도록 하나님이 우리 이 땅을 살면서 우리의 집을 예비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집을 짓는 방법이 뭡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요, 하나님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지 않고 어, 베풀고 나눌 때에 하나님이 더 큰 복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저에게 욕심도 주셨지만 저에게 또 있는 거는 나눠서라고 어, 그렇게 저한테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저를 만나는 사람들은 또 저한테, 저한테 또 바라는 게 또 있더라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좀 바라야 되는데 안 바라면 내가 또 선물을 또 하려고 해요. 그래 또 선물을 주면 좋고. 여러분, 주는 자에게 복이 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가장 중요한 것을 여러분에게 지금 주고 있습니다. 하늘나라의 집을 여러분에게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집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다윗은요, 하늘의 그 집을 봤어요. 내 후손으로 올, 어, 그, 그, 그가 이 집의 주인이다라는 걸 알았는데, 다윗은 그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도움으로 전쟁에서 이겼죠. 천사를 만나고 많은 시를 썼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의 아들들은 아버지의 그 시를 이해하지 못했고 아버지의 그 재산을 알지를 못했습니다. 마치 아버지의 재산을 강탈하면 빼앗을 수 있는 줄 알고 감언이설로 백성들을 속여서 권력을 찬탈하려고 하는 아들이 있었고, 아버지가 이제 죽어가자 몰래 그 재산을 자기가 그 권력을 취하려고 했던 또 아들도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집만이 완벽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 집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laughs> 그 집을 받았고 이 땅에도 집이 있고 이 땅 사는 동안 하나님이 내가 제가 그 집에서 안전하게 거할 수 있도록 주셨다라는 그 어, 기쁨이 오늘도 넘칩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뭐 또 내일 되면 또 이 기쁨이 잠시 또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어, 날도 뭐 흐렸다가 맑았다가 비 왔다가 갰다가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은 구름 뒤에 태양은 언제나 빛난다라는 걸 알고, 내 기분과 상관없이 나의 그 범죄와 상관없이 예, 그런 은혜가 하나님이 주신다라는 걸 믿는 거죠.
우리 이제 막둥이 보면요, 별짓을 다 해도 엄마 아버지가 자기를 <laughs> 자기에게 용돈 주고 먹기, 먹고 살게 해줄 거라는 확신이 있더라고요. <laughs> 좋은 겁니다. 아니, 저도 어릴 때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육신의 부모한테는 그렇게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는 언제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집을 예비하셨다. 내가 부족하고 모자라도 하나님이 그 집을 예비하셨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당당히 살면서 베풀고 꾸어주고 또 그 집을 소망하며 또 집도 나눌 수 있는 이런 집. 이, 여러분, 이 집이 뭐겠어요? 약속이에요. 여러분, 약속을 나누고 약속을 읽고 약속을 어, 그 집을 준다는 그 약속을 믿고 어, 산다라는 이것이 큰 은혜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까 했던 보아라, 우리가 즐거운 우리 집이라 했는데, 여러분, 제가 젊을 때는요, 저 멀리 배는 나의 시온성, 오 거룩한 곳 아버지 집 하면서 굉장히 제가 고통스럽게 제가 <laughs> 그 젊은 시절을 보냈어요. 야곱처럼. 그러나 제가 그 길을 걸어와서 지금은 뭐, 뭡니까? 거기서 뭐 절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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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요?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이게 제가 소망입니다. 여러분도 저와 같은 소망으로 그 집에 사는 여러분 꿈을 꾸시며 살기를, 또 그 집을 누리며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영원한 집을